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문자라니요? 한글이요? 한국인들의 자부심 아닌가요? 중국 베이징 대학교에서 열린 한 언어학 강연장 수백 명의 청중 앞에서 왕웨이 교수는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틀렸더군요. 청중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었습니다. 왕 교수는 말을 이었습니다.
저는 수십 년간 수많은 언어와 문자를 연구했습니다. 하지만 한글처럼 인간의 발음기관을 완벽히 모방하고 배우기 쉽고 과학적인 문자는 전 세계 어디에도 없습니다. 심지어 제가 평생 연구한 중국어보다 더 말이죠.
순간 강의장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왕 교수는 잠시 숨을 고른 후 의미심장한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도대체 한글을 만든 세종대왕은 누구이며 어떤 철학을 가지고 이런 문자를 만든 걸까요?
강의장은 궁금증과 기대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왕웨이 교수는 미소를 지으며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왕웨이 교수는 처음에는 단순히 비교 언어학적 차원에서 한글을 연구했습니다. 그러나 자료를 탐구하면서 한글의 글자 구조가 철저히 과학적이고 체계적이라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그는 세종대왕이 창제한 이 글자는 글자를 배우기 어려운 백성들을 위해 고안된 것이라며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연구를 진행하며 왕 교수는 한글이 단지 단순한 글자가 아니라 발음기관을 과학적으로 모방한 글자임을 발견했습니다. 특히 자음과 모음의 결합 방식이 매우 직관적이라는 점에서 그는 감탄했습니다. 전 세계 문자 중 이렇게 발음과 글자의 형태가 밀접한 문자는 없습니다라며 한글의 독창성에 깊은 존경심을 표했습니다. 왕 교수는 한글 창제 당시의 조선 역사적 상황을 조사했습니다. 그는 세종대왕이 신하들의 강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민중의 편의를 위해 한글 창제를 밀어붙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한글이 민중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한 혁신적 프로젝트였다는 점에 큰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왕웨이 교수의 연구 결과는 중국 학계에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베이징 대학교의 학술 발표회에서 그는 한글의 창제는 인류 문자, 매우 특별한 사례입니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그의 발표는 중국 학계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한글 연구의 새로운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왕 교수의 연구를 접한 중국 학자들은 한글의 과학적 구조에 놀랐습니다. 중국의 문자 학습 방식과 한글 학습 방식의 효율성을 비교하며 중국 학자들은 한글의 우수성을 인정했습니다. 중국 에스엔에스에서는 한글의 과학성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되었다는 댓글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왕웨이 교수의 한글 연구는 국제 언어학 학술지에도 게재되었습니다. 세계의 여러 언어학자들은 이렇게 독특한 구조의 문자는 처음 본다며 한글 연구의 중요성을 인정했습니다. 국제언어학회에서는 한글을 주요 토론 주제로 삼으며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왕 교수는 실제 한글의 역사적 배경과 창제 과정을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서울의 국립한글박물관과 세종대왕 기념관을 찾아 세종대왕의 철학과 창제 정신에 대해 깊이 있게 공부했습니다. 현장을 직접 본 그는 한글은 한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 중 하나입니다 라며 감탄했습니다. 왕웨이 교수의 연구를 계기로 중국의 일부 대학에서 한국어와 한글 교육 프로그램이 본격적으로 도입되었습니다. 중국 학생들은 한글의 간결성과 효율성의 매력을 느끼며 빠르게 한국어를 습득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중국 내에서도 새로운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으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왕웨이 교수는 한국과 중국 간 언어 교류 협력을 추진했습니다. 양국 언어학자들과 함께 한중 언어 비교 연구 프로젝트를 시작하여 서로의 언어를 더 깊이 이해하고 상호 보완하는 학술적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왕 교수는 한글이 유네스코 기록 유산에 등재된 이유를 심층적으로 분석했습니다. 그는 한글의 창제 철학과 교육적 효율성이 세계적으로 인정받아 유네스코의 기록 유산으로 선정된 사실을 중국 내에서 널리 알렸습니다. 왕웨이 교수의 한글 연구는 중국 학생들의 한국 유학 열풍을 일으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많은 중국 학생들이 한국에서 직접 한글과 한국어를 공부하기 위해 유학을 선택하며 양국의 문화 교류가 활성화되었습니다. 왕 교수는 미국, 일본, 유럽 등에서 한글의 창제 원리와 역사적 가치를 주제로 국제 강연을 했습니다. 세계 각국의 학자들과 학생들은 그의 강연을 듣고 한글의 독창성과 과학성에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왕웨이 교수의 연구와 중국 내 한국어 교육 열풍은 중국에서 한류 콘텐츠가 더욱 폭넓게 확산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한국 드라마, 음악 등의 한류 콘텐츠가 중국 내에서 인기를 끌면서 한글을 스스로 배우고자 하는 중국 젊은 세대들이 늘어났습니다. 한류 스타의 이름이나 인기 드라마의 제목을 직접 한글로 써보며 한글에 대한 친숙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언론에서도 한글 배우기가 하나의 새로운 문화 트렌드가 되고 있다고 보도하며 중국 내에서 한글 학습이 더욱 인기를 얻었습니다. 한글 연구가 더욱 깊어지자 중국과 한국의 언어학자들이 공동 연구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왕웨이 교수는 서울대학교 언어학 연구팀과 함께 한글의 과학성과 효율성에 관한 한중 공동 연구를 주도했습니다. 두 나라의 학자들은 상호 방문과 지속적인 워크숍을 진행하며 한글과 중국어 교육 간의 장단점을 비교 분석하는 등 더욱 심도 깊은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왕 교수는 한글의 우수한 음성 표기법을 중국 내 다양한 소수민족 언어에 적용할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중국 내 소수민족 언어의 기록과 보존 문제는 오랜 기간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왕 교수는 한글의 음운 표기 체계는 소수민족 언어 기록에 매우 효과적일 수 있다고 발표하여 중국 내에서 큰 관심을 얻었습니다. 이러한 시도는 중국 내 학계와 언론의 긍정적인 주목을 받으며 소수민족 언어 연구의 새 가능성을 열어주었습니다. 한글이 가진 독특한 글자 형태는 중국의 서예가와 예술가들에게도 새로운 영감을 주었습니다. 중국 예술가들은 한글의 간결하고 현대적인 형태를 중국의 전통, 서예 및 현대 예술과 접목하여 작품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베이징과 상하이에서는 한글과 중국 서예가 어우러진 예술 전시회가 개최되었으며 중국 관람객들은 한글의 형태가 현대적이면서도 아름답고 예술적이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큰 호응을 보였습니다. 중국 주요 대학에서 정기적으로 한글 관련 학술 세미나와 포럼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어와 한글의 언어적 특성 비교, 한글 교육의 효율성, 한글 활용 방안 등 다양한 주제로 세미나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러한 학술 행사를 통해 중국 내 학자들과 학생들은 한글 연구에 더욱 깊이 있게 접근할 수 있었고 중국 언론에서도 관련 소식을 다루며 대중의 관심을 높였습니다. 중국의 일부 초중등 학교에서는 시범적으로 외국어 선택 과목으로 한국어 및 한글 교육을 도입했습니다. 왕 교수의 연구 결과와 교육적 효과를 참고하여 시행된 이 프로그램에서 학생들의 학습 동기와 이해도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학생들은 한글은 배우기 쉽고 재밌어요 라고 표현하며 큰 호응을 얻었고 학부모들 역시 새로운 언어 교육 기회로 긍정적 반응을 보였습니다. 왕웨이 교수는 한글 연구를 통해 국제학술상 후보로 추천되었고 권위 있는 국제언어학상 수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그의 연구는 인류의 문자 발전에 중요한 기여를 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중국 언론도 이를 크게 보도하며 한글 연구의 중요성과 의의를 조명했습니다. 왕 교수는 인터뷰에서 한글은 특정 국가만의 문자가 아닌 전 세계가 공유할 수 있는 소중한 인류 유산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왕 교수의 성과와 중국 내 한글 교육 열풍은 한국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국제적으로 한글의 가치를 재조명하며 관련 정책을 더욱 적극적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왕웨이 교수는 한국 정부와 공동으로 국제 세미나와 포럼에 참석해 발표했고 양국 간 문화적 이해와 협력을 증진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왕 교수는 한글의 연구를 통해 한국과 중국 간의 교류가 더욱 활발해지고 두 나라 국민 간의 상호 이해가 깊어지길 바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앞으로도 한글의 국제적 위상과 가치를 높이는 소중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왕웨이 교수의 한글 연구가 중국 학계와 사회에 큰 반향을 일으키자 중국 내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도 자연스럽게 한글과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베이징 대학교에서 시작된 한글 강좌는 곧 중국 내 다른 대학들로 퍼져나갔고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학생들의 숫자 또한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그중 한 명인 왕멍은 중국 허베이성 출신으로 왕웨이 교수의 논문과 강연을 접한 뒤 한글과 한국 문화에 깊은 매력을 느꼈습니다. 왕 교수의 연구가 담긴 책을 읽으며 그녀는 스스로 생각했습니다. 정말 이렇게 독창적이고 아름다운 문자가 존재할까? 왕멍은 단지 책으로만 배우는 것을 넘어 실제로 한국에 가서 직접 한글을 배우고 체험해 보기로 결심합니다. 마침내 그녀는 서울의 한 대학교의 교환학생으로 지원하여 한국으로 향했고 그곳에서 직접 겪은 놀라운 경험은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제부터 왕웨이 교수의 연구에서 시작된 감동이 중국 유학생 왕멍의 실제 체험담으로 이어지는 이야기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처음 한글 수업을 들었을 때 왕멍은 단지 스물네 개의 문자만으로 모든 발음을 표현할 수 있다는 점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중국어의 복잡한 한자 체계와 달리 한글은 자음과 모음의 간단한 결합으로 발음을 정확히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그녀에게 한글은 세종대왕이 백성들을 위해 만든 문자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때 왕멍은 한 나라의 왕이 민중을 위해 직접 문자를 창제했다는 사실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처음으로 이렇게 쉽고 효율적인 문자가 있다니라며 한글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왕멍은 어느 날 길에서 길을 묻는 한국인 할머니와 마주쳤습니다.
배운 지 얼마 되지 않은 한글로 겨우 안내를 했는데 할머니는 그녀의 말을 바로 이해하고 고맙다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왕멍은 그 순간 놀랐습니다. 한글은 배우기도 쉽지만 실제 생활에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중국에서는 수년간 배워도 제대로 쓰기 어려운 한자가 많았는데 라고 느끼며 그녀는 한글의 실용성과 간편함을 직접 체험했습니다. 이후 그녀는 더 열심히 한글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왕멍은 세종대왕에 대해 공부하면서 한글의 창제 정신에 더욱 감탄했습니다. 한글 박물관에 방문해 당시 백성들이 어려운 한자로 인해 문맹으로 고통받았다는 설명을 들었을 때 그녀는 세종대왕이 백성의 삶을 바꾸기 위해 글자를 만들었다는 사실에 감동했습니다. 왕멍은 이 글자에는 한 왕의 깊은 배려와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네요 라고 말하며 친구들과 함께 박물관에서 울컥하는 마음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이후 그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글의 창제 배경과 세종대왕의 이야기를 중국 친구들에게 전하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왕멍은 자신이 느낀 한글의 감동을 중국 친구들에게 적극적으로 알렸습니다. 그녀가 한국 생활을 담아 운영하던 블로그에는 중국 친구들이 찾아와 한글의 효율성과 아름다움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왕멍은 직접 한글 교재를 만들어 친구들에게 공유했고, 친구들은 놀랍게도 며칠 만에 한글을 읽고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은 이렇게 배우기 쉽고 명확한 문자가 있는 줄 몰랐다 며 왕멍의 노력에 감사했습니다. 그녀의 블로그는 중국 내에서 입소문을 타며 점점 더 많은 젊은이들이 한글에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중국의 왕웨이 교수부터 한국에서 한글의 매력을 깨달은 왕멍 학생까지 한글이 가진 놀라운 가치와 그 감동적인 이야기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한글은 단지 우리 한국만의 글자가 아닌 전 세계인이 공감할 수 있는 소중한 문화유산이 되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소중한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